1882년 3월 24일 바로 오늘, 역사상 가장 많은 생명을 앗아간 결핵균의 발견. 그러나 결핵의 치료제가 개발된 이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결핵으로 고통받았습니다. 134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인류를 위협하고 있는 결핵. 그리고 OECD 국가 중 결핵 발생률 1위의 대한민국 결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우리나라 결핵은 과거에 비해 크게 감소하였으나 2000년 이후 감소 추세가 정체되었습니다. 이에 정부는 2020년까지 결핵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공격적인 목표를 세우고 강도 높은 결핵 퇴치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2000년 이후 줄어들지 않고 있던 결핵이 2012년부터는 연평균 5.3%씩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핵 퇴치를 위한 정부의 강력한 정책 추진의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2020년까지의 목표 달성에는 아직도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그 한계를 넘어 도전이 필요한 때입니다. 정부는 결핵 환자의 치료비를 지원하는 등 진단부터 완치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또한 결핵 역학조사 확대와 청소년 결핵 집중관리 사업 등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대상별 맞춤형 대책을 마련하여 결핵 발병과 전파를 선제적으로 차단하겠습니다.
결핵은 6개월 이상 꾸준히 치료해야 하는 질병이라 세심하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희 결핵전담 간호사는 오랫동안 매일매일 약을 복용하시는 환자분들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전담 관리에 만족하며 더 열심히 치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과의 소통을 통해 결핵의 심각성과 예방 방법을 지속적으로 알리는 데 힘쓰겠습니다.
결핵은 옛날에나 있었던 질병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결핵 홍보단을 해보니까 현재에도 얼마나 심각한지 알게 됐어요. 또 나 하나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동참하면서 함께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정책을 바탕으로 정부는 대한민국의 결핵 퇴치는 물론 결핵관리 모범 국가로 발돋움하여 전 세계의 결핵 퇴치에도 기여하겠습니다.
결핵 없는 사회, 건강한 국가를 만들기 위한 원동력은 바로 모두의 동참입니다. 정부, 의료계, 민간, 그리고 국민 모두가 동참한다면 결핵 퇴치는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 될 때 이루어낸 대한민국의 수많은 기적. 결핵 퇴치를 위한 또 한 번의 기적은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결핵 없는 사회, 건강한 대한민국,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